아이고야. 아, 자, 안사도 빨리 없어, 빨리. 여기 있구만, 여기.
예. 오고, 이게 연길에 있는 꽃의 짜이라는 게임도?
예, 이게 예, 연기라는 꽃의 시사에 안 되구만.
이야, 예.
<laughs> 안사도 이제 우리 잼도 이 꽃대를 타고 예, 북경 딱 9시간이면 도착하구만.
예. 예. 무슨 계란도 반나절이면 북계에 도착한단 말임.
예.
어이구, 괜찮아.
<laughs>
아이고, 예.
안사도에 우리 그 손녀를 잘 둔 덕분에 예, 이렇게 안사도가 같이 나라이 북경 여행도 가게 됐었구만.
아이고, 예.
<laughs>
아이, 그나저나, 야, 어째 어제임도요.
글쎄 말했구만. 어서 올 때 됐겠는데.
정말.
아, 저기 오구만. 야,
아이고.
할머니!
지민아, 빨리 오나, 빨리.
할아버지!
아이고, 야, 어째 이리 늦었냐? 아이고, 야,
<laughs>
<laughs> 예?
아이, 빨리 표를 끊어야 되지.
야, 할머니, 할아버지, 편의에 이미 다 끊었습니다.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야, 이제 오면서 표를 끊었다.
야, 할머니, 지금 세월에 누기 기차역에 가서 직접 표를 뗀까? 요즘에는 예, 다요 핸드폰으로 끊습니다.
무슨 게 핸드폰으로?
무슨 계란이 핸드폰으로?
예?
그래, 표는.
표? 표는 필요 없습니다.
야, 표 필요 없다.
짜잔!
야, 이거는 신분증이야, 이거 뭐야?
예, 요즘에는 예, 요 신분증 하나 가지고 그 검표구에다 딱 대면은 삑! 통과한다.
무슨 소리 아니?
예.
삐? 하면 통과라고?
예.
피자다야.
<laughs> 야, 하여간 세월이 없었구만.
아이고,
아, 그래서 요 핸드폰 하나게 되게 되면 뭐이나 다 해결한다, 저구만.
그래 말이구만.
안 싸도에, 안 싸이든 안 내나.
야, 예.
오늘 이런 날이 오는 거 우리 사 미리 예상했지, 그뭐.
아이고, 우리 조금 좀 알았습지 뭐.
<laughs> 예.
예, 알았어.
<laughs>
예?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어떻게 알았습니까?
야, 우린 게 애라.
예.
너 아버지.
그래, 너 아버지.
우리 아버지?
그렇지.
어.
너 아버지 어렸을 때 그 미래를 내다보는 초능력이 있었단 말이다. <laughs>
초능력?
어.
아,
맨발이사, 나를 빨리 어, 빨리 빨리.
아이, 아줌마, 나도 정말 바쁜 사람이구만.
야, 무슨 게라?
아, 지금 생산자 돼지 있잖아. 새끼 구람돼지 새끼 12마리 나가지고 내 지금 그거 접산하라고요. 나도 정신이 없었구만.
지금 우리 아들이 아프다제. 돼지보다 사람이 먼저제.
아이, 글쎄 그거는
이거 봐, 저는 어쩌는 수위까지 하오.
예 하구만.
아우, 세상.
사람이나 짐승이 뭐 다른 건 하자도 기실은 이 안에 구조는 다 똑같구만. 먹는 약이 다르다 보이지. 아줌마, 그나저나 아, 지금 무슨 상황이길래 이런도.
우리 아들이 정신 나가다 못해 우선 막 이렇게 미쳤어.
예.
어찌 아!
아, 아직 그저 이러던데.
무서워 뭐 빨리 들어가 뭐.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자, 완전 지부 박살냈구나. 자, 언제부터 저랬음도.
야, 분의 대자리 아들이 공농병대학에 추천받았지.
예.
제 말해봐. 그 집에 아들이 조금 여기 모자라지.
예.
그래 낚시 공농병 대학 갔으니까 자 타격 받아 저렇지.
이야, 아, 야, 이게 완 무슨 배를 다 아닌 거 가지고 그래. 아줌마, 그 사람 대학이 뭐가 뭐이라 안도.
그래 말이요. 이거 뭐 빨리 좀 방법을 대줘. 야, 엄마 저, 오, 저거 어째요?
자, 아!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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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야, 물은 어째 끓이라고?
빨리 가서 물을 끓여 없어. 야, 물을 끓여 와야 주사기를 소독하고 주사기를 소독해야 주사를 놓습지. 아, 그렇다고 구람돼지를 놓던 주사기를 그대로 쓰란 말이도.
어, 어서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물을 끓일게.
예, 빨리 갔다 오세요.
어머, 어머, 야, 로테.
아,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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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아, 어제
물 끓여 가지 마소. 아, 아이 되겠구만. 시간이 급하구만. 우리 민간요법 먼저 쓰깁소.
민간요법이라.
아이, 아줌마 이제 돼. 자, 귀싸대기를 이렇게 짱 박아놓으란 말이구만.
야, 무슨 나는 자를 키우면서 그 뭐 욕도 한번 못하고 키웠어.
그럼 정신이 돌아오구만. 아줌마, 그냥 아들을 잡겠어도 시간이 없었구만.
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기랍소.
대리마.
아줌마, 자, 빨리 칩소.
나는 못 치게.
야, 아줌마 못 치겠으면 빨리 야를 붙들소. 내 치게.
알았어, 내 길에 붙들게, 야.
야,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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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는 어째 때려?
어머,
어머, 대리마, 네 정신 차렸니? 야, 어?
야? 아이, 삼촌 어째 왔어?
야, 이 이름이?
왜 이러서?
아줌마, 이게 바로 민간요법이 효과라는 게구만.
어,
얼마나 빠름도.
야, 쟤 정말 용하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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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를 했어, 야,
예, 아줌마, 그럼 나 우선 가겠구만. 예, 예. 아이, 수고 없었구만. 이제 자, 이제 돼.
야,
다시 발작하게 되면 날 꼭 부르소.
아, 야, 야,
이런 변은 치료하기 되게 수월하구만.
야, 야,
<laughs>
잠깐!
야, 또 저래.
어째?
삼촌! 이겨!
어째?
아, 이겨!
어째 그래?
삼촌, 삼촌, 저거, 저거, 저거.
어째?
뭐?
아, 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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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선서야?
야야야, 어서 어서. 높게 줘, 높게.
응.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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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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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응.
높게 높게 높게.
응.
아, 낮게 낮게 낮게. 아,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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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다소. 웃기지 마.
중앙인민방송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11기 중앙위원회 제3차 전원회의가 1978년 12월 18일부터 21일까지 수도 인민대회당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등소평 동지께서는 경제건설을 중심으로 한 개혁개방 노선을 실시한다고 천명했습니다. 그리고 개혁개방 첫걸음으로 대학 입시 제도도 회복했습니다.
뭐? 대학 입시 제도 회복됐다고?
무슨
대학 입시 제도 회복됐다고? 내 드디어 대학 간다!
엄마야, 어찌 엄마 대리마.
어, 야야야야야야!
이거 어찌 오늘 빨리 민간요법 또 해보.
어. 야, 아줌마, 그 민간요법이란 게 한계 있었구만.
야, 어머, 그래 어찌 오이고.
야, 이거 참.
야, 대리마, 야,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아이 되겠구만. 아무래도 야한테 다 진정제를 놓겠어.
아무개나 빨리 넣었어. 잠깐.
예?
그게 구람대 시대에 놓타던 주사기라며.
야, 아줌마 지금 이 상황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면 먼저 사람 살리고 봐야 되지. 야!
야!
어?
대리마.
아줌마, 아이 되겠구만.
어머, 이거 좀 정신 차려, 야.
아줌마, 민간요법 한 번 더 쓰기 있어.
야,
아, 아줌마, 이번엔 내보다 아줌마 칩소.
어때? 야, 안 돼.
야, 치료 마치게 되면 효과 더 빠르구만.
무슨 게 신호 맞춤 더 빠르다고?
예, 시간이 없어, 빨리.
이게 모르겠다. 야!
엄마! 엄마! 내 책을 줘.
대리마, 네 그 책을 내 정신 나가고도 어째 자꾸 책 아니야.
대학 입시 제도 회복됐다세. 공부하고 대학 가야지.
야야야야야, 너는 성분이 나빠서 그 대학에 추천도 못 받는다.
야, 삼촌!
어?
어제는 추천 제도라는 게 없어졌다세. 성적만 되면 대학 간다세. 내 책을.
오, 요, 따따따.
야!
오, 따따, 책이 봐라, 봐라, 봐라.
어, 빨리 빨리 빨리. 자, 아무래도 이게 맛이 간 것 같고.
어찌요, 이거.
예?
삼촌!
어?
삼촌은 내 정신 나갔다고 생각하오.
어?
야!
어?
아이, 들어갔다 나갔다지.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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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너를 정신 나갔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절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고맙소, 삼촌.
어?
역시 삼촌이야. 농주일에도 다 내끌래 내 마음을 이해하다 말이오.
야야야, 내 뒤에 좀 누이 이해하겠니? 야, 우리 지식계층끼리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말자. 어?
이겨 내야 내 이때까지 모든 발명한 거 삼촌한테 다 알려줄게.
어째? 무슨 게 네 발명한 게라.
야, 삼촌 이게 아소.
야, 그래 이게 다 네 발명한 게야?
야,
완전히 쓰레기에서구나 무슨.
야, 아잘하네. 엄마도 뚫고 빨리.
야, 이게 무슨 게야?
야, 어이, 저기 무서워.
야, 놀랬다 야.
야, 삼촌 이거 뭐?
이게 무슨 게야?
이게야 미래 전화기요.
미래 전화기?
야,
하지 마요. 그나저나 야, 이게 어째 전화기라는 게 선도 없고 통도 없니?
미래 전화기는 야 서의 없어.
야야야, 네 박혜기니 집에 있는 그 전화통 못 봤니 생산됐고. 아이고, 전화기란 건 걔 통도 있고 선도 있고 막 이렇게 돌고는 여바도 있고.
그러지 않고? 어.
아이고, 서의없네. 이 전화기 어디 있니 전화기.
야, 아니 미래 전화는 이 미래 전화에는 서이고 뭐이고 다 이 안에 들어갔단 말이오.
뭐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야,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이 전화기를 척 들고 이렇게 이렇게 Y Y Y 전화 칠 수 있단 말이오. 걸어다니면서.
어.
그리고 이 전화기로 편지도 보낼 수 있고 지우는 전화 받는 사람과 마주 보면서 니하와 이렇게 통화도 할 수 있단 말이오.
어. 아줌마, 자 이게 문제 잼도?
보!
이건 또 무슨 기야?
이게야 도로 미래의 길이요.
미래 길이?
야,
야, 그나저나 뭐 길이란 게 무슨 두 갈래야 이렇게.
미래는 야 이쪽 길은 차가 이렇게 다니고 이쪽 길은 차가 이렇게 다니다 말이오.
어. 무슨 기라?
그러니까 너 어떻게 해서 속도를 마음대로 낼 수 있단 말이오. 아, 그런데 이거 가서 하면 돈이 많이 든단 말이오.
돈이?
야, 몽땅 수인일을 해야 된단 말이오.
무슨 수인이?
수인일로?
야야야, 야, 어찌래 어찌래. 수인이 한 포대 얼마인데 수인이 한다 그래니.
喂喂喂
야야, 지금 모래길 하자도 공사에서 숱한 사람이 동원해도 몇 달씩 하는데.
喂，사원 여러분, 내 대대 회계입니다. 저 공소합작사에 꽃뿌리 이불등 처해 왔는데 살 분들은 부표로 가서 빨리 가 줄 서시오.
어, 꼬부리 서요 왔다구만. 빨리 가겠어.
잘 됐구만, 잘 됐구만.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을 때야 내 11기 삼중전의 희소식을 알려야 되겠구만. 근데 먼저 가겠구만.
무슨 기래? 어, 가봐라.
잘하고서 어찌게.
어째?
어머,
야, 어쩌래.
어머,
야, 또 어째 이래?
어머,
어.
이날까지 내 곁에 있어줘서 정말 고맙소.
무슨 기라니? 어이구, 야.
엄마, 저를 봤소.
어우, 야, 어째라니.
삼촌도 저를 봤소.
무슨 내까지? 아고,
드디어 내 날이 오는구나.
어이구, 대리마!
야!
대리마!
자, 완전 정신 나갔지?
어이구, 이거 멈춰. 자, 어제는 가만히 없젠드.
글쎄 말이구만. 자, 가만히 없는지, 자, 정신 나가는지, 내 정신 나가는지 나도 막 헷갈리구만. 어째 자 말이 옳은 것 같으로 하겠다고. 야,
딴 데서 배에 얼마 젠드. 대리마!
내 잔대 배에 얼마는가? 아니 뭐 자 내대 배에 얼마는가? 야, 이게 무슨 판인지 모르겠다. 야, 대리마! 대리마, 야! 대리마!
아이고, 야, 야.
아이고야!
할머니, 할머니.
야, 나 허리 다 끊어지겠다, 야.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그 한때는 그 환자 취급받았단 말이지.
아이고.
예?
아이고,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지. 지금 이렇게 되리라고 누기 상상이나 해봤겠니?
그러게 말이구만.
<laughs> 예, 할아버지.
어.
우리 아버지한테 그 돼지 주사를 놨더라고. 야, 큰일 날 뻔했다.
그러게
예.
그 말이니?
말이다. <laughs>
<laughs> 그나저나 야, 저 너의 할아버지 너 아버지를 사이를 삼는 거 보면 사람 보는 안목이 있다.
<laughs> 예. 예.
무슨 말씀 없다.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할머니.
<laughs>
그러니까 뭐나 생각하고 꿈을 꾸면은 언젠가는 그 꿈이 꼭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너 젊은이들은 큰 꿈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예.
그 꿈을 가지고 노력하고 노력하게 되면 언젠가는 그 꿈이 꼭 현실로 될 게다.
그래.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그럼 나도 우리 아버지처럼 그 상상의 날개를 펼쳐가지고 안 될 것 같은 일을 좀 찾아서 꿈을 꿔야겠습니다.
응.
그렇지.
알지?
그래, 그래.
<laughs>
2161次列车乘务员同志，请将车门打开，做好准备，
날래 빨리 차에 오르기소.
예예예예, 빨리
迎接旅客上车。
예예예.
얼른 가면서. 야,
예,
2161次列车乘务
집이나
예,
员同志，请将车门打 开，做好准备，迎接旅客上车。
우리 저 북경 가는 꽃에 앉아서 별나라를 가는 꿈을 한번 꿔보자.
그래 기소.
예, 좋습니다.
<laughs>